와우, 저개 마리 말이좀어좀 와, 좀... 이렇게. 좋좋 나노미터 나노미터 지금 챙아이렇게좋은 지금 미터 컨트롤러 이 사람은 지금 이 지금 이길 만한 형편이안 돼서요 어이피인은토리이 없고 나중에 이 사람은 이 있어야 이 사람은 지이사람이 사람은 할금 같아요 열심히 잘 잡, 이 근접무기만 있다면 와 저기 예, 또 깜빡해요. 뭐야 사막 안에 구리 나 있는데 그구 안에 나무가 자라 있어요. 네 뭐, 아까 개쵸은... 봤쩐데아 네. 갔어. <laughs> 아 캡터스 캡터스 구에 가야지. 한번 발견하기 겁나 힘든데. 캡터스... <laughs> 뭐야, 아 제발 히로빈 제발 좀. 헤라브라인. 하. 하나 더 어, 있어. 요 e 킹요 중요해 o u r e walking in the junior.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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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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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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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 건인장 밟으면 갑니다이 <laughs> 가더라고요 저긴 또 황무지네요 영 좋지 않은 것들이 뭐 어, 애비님 아니 아 애비님처럼 저 빠졌어요 애비님, 애비님 맞잖아 어 애비님인데 스킨이 다친 스킨이네 빠졌어요 응? 뭐라고요? 네, 늦게 빠지셨어요. 어? <laughs> 그 <그거> 어떻게 캐요? <개어? 웃음> 와, 이러면 제가 빠지는데 아니죠? <laughs> 오체가 아니었어? 잠깐 이러, 그럼 타츠보 망했는데? 아이, 그 잠깐만요. 그쪽 하시면 제가 안 되거든요. 아, 그쪽 하지. 했지. EOTG 파 a 오케이. Escape. <웃음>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가자. 밀어넣어. 밀어넣어. 그지 이건 마치 인베이전 초기 때를 보는 것 같구만. 파르타. 어, 저희 곰 있어요. 아이다. 곰. 곰 있어요. 곰 원거리 무기 아니면 곰도 잡기 힘든데. 어이, 곰. 일로와. 잘 가. 어, 미안해. 미안해. 잠깐, 미안해. 미안해. 우와. 템만을때 보통 납을 쓰시면 가장 데미지가 큽니다. 참고로. 네, 무기 같은 거 만들 때는 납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거는, 다른 곳에는 최대한 알루미늄을 사용해주세요. 알루미늄이 가장 쓸데가 아, 없어요. 아, 납이 가장 좋아요? 납이, 데미지가 가장 세요. 무기는. 중금속중금속이가좀 아. 느린 리 대신에. 아, 한마가 좋겠네요, 그러면. 한마에다납 쓰면 데미지. 납이온을 없... 이용해서. 그, 납으로 양손검 양거를. 만들면 데미지 진짜 십삭이에요. 아, 나, 양손검 한마 조합으로 갑니다. 네, 도대체 저희 저희 살곳은 언제쯤에 나올까요? 향하군. 조심이여, 여기 조심. 이 황야를 달리고 있는 저희들의 참 말이 있었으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죠. <laughs> 어, 야야, 나한테 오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이놈들아. 그리고 저희 드디어 시간 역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어 피라미 피라미드 피라미드 되면 피라미드는... 아안 되겠다. <laughs> 저양 악모이 좀 커가지고. 아니 저그 형님분 괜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서버 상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예, 괜히 형님분 그 고통스럽게 하지 어, 않으셔도 됩니다. 저기 됩니까. 저기 성 있다. 이또 그냥 관계 어, 악화려고 그러면 분라하잖아요 성이라고요? <laughs> 어 저거 은근 방어하기 좋은 지대인데. 아. 아. 오호 해자를 파도 되긴 하거든요 여차하면 어 진짜 방어하기 좋은 지대인데 어 나잖아 같이 죠어님 발견했어요 저도 몰래요 아, 기다려봐요 아아 선인장 아, 아, 스킨이 달라요 근데 특히 아, 저도 저도 제제 스킨 다르던 다르 아 맞다 짝퉁이지 스킨이 음. 다르다고요 랜덤인가 본데 걔가 님이요 에어 그렇네 왜 그러지 아니 전 아까 근데 제 모자 잘 쓰고 있었잖아요. 어 그게 랜덤한가 봐요. 저번에 아까 피스프님 발견했을 때도 피난 상태로 있었거든요. 어, 아 맞아. 약간씩 그런 이 모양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근데 딱 보스는 막... 항상 같은 모습이잖아요. 음... 여러분 아, 저한테 직접 찾아보시면 돼요. 아 다시 자기는 이제 특별출입인건가 그리고 지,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요 삼 건물을 하나 더 발견했어요. 네, 지금 그런 거 찾는 게썩 좋은 것같진않은데 성에서 자리잡을 계획이면 여기서, 여기는 서여기어 털... 스톤 엔지 필요없어 봉이 어디죠? 분명하요 개척 여기요. 지금 그거요? 진짜 저... 스톤 엔지 있어요 진짜 그거? 그거? 에이... 진짜 스톤 엔지 있어요 저쪽 아그 스톤 엔지? 아, 그아 맞아 요 쟤는 그 뭡니까? 것도... 문화를 늘려주나요? 어저 신앙을 늘려줍니다 선 스톤 엔지 아... 리드라고 맞아요 맞아요 아, 신앙을 늘려줘서 선 스톤 엔지 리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문명 6에서는 자주 쓰거든요 와. 같이 가라. 치. 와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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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저이흘러다니는거 보소. 아웃. 아가 아니야. <laughs> 어. 브리지. 볼트를 찾아야 돼. 임. 아요 <laughs> 어. 뭐야 블록도 빠져? 노력도 빠지죠. 엔티티니까요 와우, 다들 가시얘는엔티티에요 뭐네요? 으으으으으 버둥버둥 스팀피스라니. <laughs> 새끼 <재킹>, 살려주고 가요. <laughs> 이렇게 황당하게 체온을 맞이하게 될 줄이야. 소름. 이... 탈출. 탈출! 감사해요, 전 탈출했어요. 탈출! 어, 좋았어, 저도 탈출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 좋다. 그리고 저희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네, 다시 저쪽 <웃음> 성, <웃음> 성, 쪽, 성 쪽으로 <laughs> 가죠, 성. 성에 아, 아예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디쯤 저희가 자리 잡기 좋은 곳을? 계속, 계속. 섬 같은 데가 더 좋네요. 인베이전. 뭐야 저기? <laughs> 네? 저게 뭐야? 저희 그냥 한번 비행기 만들어서 타고 가실래요? 그럴까요? 비행기 만들까요? 비행기 생각보다 아 프로펠러는 뭐 그냥 치트로 꺼낸다 쳐도 만들기 쉽거든요? <laughs> 우와, 알아보기 힘들다 사 아무것도 안 보여. 저이나저 어, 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떡 하죠? 네, 저도 안 보여요. F7. F7. 아 설마 저거 달의 밝기에 따라서 밝기가 달라지는 거야? 설마? 진짜요? 헐. 저번엔 안 밝아 밟아... 안 이랬잖아요. 어 그렇네요. 지금은 아완 원... 그러니까 완전 금음 달이네. 헐. 와 이런 거까지 구현했다고. 와, 멋졌다. 멋다. 어 저기 나무집 이 있는데. 나무집인 맞죠? 맞겠죠? 어디 어디 그 저기라는 게 어딘데요? 그 저희 그피스풀 님으로부터 1 1시 방향이요. 11시요? 와 저희 공성자 하던데 어, 여기구나. 그냥 한번 쭉 진행해 볼래요? 진짜? 여기 거기 네요 어. 야적장. 빨리 보고 시켜 주세요. 아. 어? 여기. 아이고 쿠코님 들어오셨었네? 저분 들어오셨어 아 저기 저기 어. 점토 좀 캤습니까? 점토를 볼 곳이 없었죠? 이상이 맙소사 한 번만 빼줘 좋아 저는 가죽은 겁나 많이 모을수 있겠네요 혹시 철을 얼마나 나왜또챙길것 같애 지금 예 네, 저도 지금 맥 걸렸거든요 어, 아니다. 벌의 틀렸다. 틀렸다. 님님장님 에? 와, 아, 갑바다. 말도 안 돼. 이제 완전 레이더인데요? <laughs> 이제 완전 레이더인데요? 응. 응? 완전 레이더인데, 모습이. 뭐 어디, 누구요? 님이요? <laughs> 그검배고요 헤피라미라는파다 보면 몬스터 스포너가 있고, 스크립트 블럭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크립트 블럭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더군요. 그거 어떻게 잘 쓰면 은 원하는 건물을 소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쓰는지 모르니까, 의미가 없겠죠. 와, 좀 쉬자. 걔는 모든 걸 알고 있어. 어, 퍼님이 왜? 아, 아 맞다. 이거 통화방에 들어 계시네요. 그 허님이랑 부르면 되나? 뭐라고 부르랬지? 뭐야? 저그 그거 뭐야? 배터 캐스팅 그, 부, 그 모두 깔고 오셔야 되거든요. 배터 캐스팅. 퍼님 문제가 생겼어요. 왜요? 무슨 문제죠? 정보 손실을 방지하도록 프로그램을 닫으십시오. 컴퓨터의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어. 으... 나 이거 처음 봤는데. 님 녹화 너무 많이 한거 아니에요? 아니요. 메모리요. 램. 램. 16기가가 부족하다고? <laughs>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laughs> 그렇지, 뭔... 야, 내가 할당 사... 6기가 5... 6기가 4기가씩 쓰어 자식들아. 10기가밖에 안 쓴다고. 윈도우즈가 10기가 쓸 리가 없어. 14기가 쓰고 있잖아. 와. 아, 맞다. 여기 로켓 그거 있네요. 로켓 로켓 발사대 어, 좋네요. 이거 저쪽으로 레이드 한명이 레이드 하나가 다가오고 있거든요. 저쪽으로 <laughs> 삼을까? 저는 잠시만 검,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 레전더 리검 뽑을 때까지 레, 노가다를 좀 해볼게요. 노가다를 어, 어떻게 래요 이거? 아, 그 철검만 돼요. 철검을 네. 접대에 올리면은... 오, 아, 카이! 아 카이! 데미지 24, 몇 24, 24, 6배요6배 여섯, 아니, 아니, 여섯 네 배예요. 네배 죄송해요 네 배. 네 배. 그럼 아, 얜, 얘는 얘는 120이네요. 그래도 진이는와 아카이기라니. 좋아 완벽해. 페스트는 뭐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 크로스포 만드었군요 덕티 피라다 덕티프. 아이언 크로스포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은 가죽 말리는 것도 만들어놔야겠네요. 테이프 응? 필요하다 진짜 드라인 맥.. 바죽도 말리고.. 아 이거 드라인 맥이 그것도.. 여기서 이쪽? 살래요 어째 근처 로켓 네? 발사대도 있고 괜찮은데.. Nope. 안 돼요? 나중엔 못 막아요, 절대 못 막아요. 응? 그렇네.. 응? 왼쪽이 확실히 음. 살기 편하긴 한데 근데 무엇보다 사막이잖아요. 또 농사도 지기 힘들 거. 아니든. 좀더 한번 가 보는 게 아닌가? 왜 하니요? 무슨 사막이 모은 터스편이좀 많지 않습니까? 아, 뭐그건 그렇죠. 그러면 좀넘기야되 돌아보는 것도 음. 돌아봐야 될것같다더 동쪽으로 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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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네, 무장을 좀제자로 한번 갖춰 본 거가 좀 다들 방어도 있고. 무기도 좀 좋은 거좀 끼고 크로스보우도 한번 좀 다들 맞추고 저 바지 빼운 다 있어요 지금 음. 크로스보우 맞췄습니다 크로스보우 맞춰야겠다 우든 가지고는 힘들어요 그냥 이 우든은 너무 안 좋고요 스트롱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철 얼마나 나무 나무 없습니까? 저희 원, 나무 원목 가진 사람 없습니까? 뾱 아니 원목이요 아니 그 원목? 뿌려주시면 안돼요 뿌리지 마요 이거 그냥 철거에 넣어주면 되잖아 소닉붐 인센트? 이게 뭐야 소닉붐 소닉붐이라면 저기 하면서 막팡 되나? 어? 이거 이 검에다 바르면 되게 멋질 것 같은데 얘들아 킥터스 검좀 써볼래? 임파워드 디엔더? 린도 있어요? 아 그거 제가 턴거 린도 있으면 어디 모드였죠? 그... 검 이름 바꾸면 다섯 채 바뀌는 거? 보타니아였나? 그런 게 있어요? 네 리드 납납 양손겸 깠습니다 그 다음에 스톤 와인 공성전이다. 공성전이다. 어 맞다, 피라미드 있네요. 저기 지금 왔는데 유물 있는 피라미드 왔어요. 음. 곰이다, 곰이다, 곰이다! 창고에다 다 모아놔 뭐 주실래요? 한 명이라도 뭐좀 혹시 저만 이건가요? 뭐요? 아이언 저만 저만 이거라뇨? 아니요, 저는 대단한 거가 되고 있잖아요. 저, 저도 90 대면 아. 나온다고요. 아아아아펠트한두 개밖에 없네요. 다아세개다 모을 땐세 개예요. 하나만 더 모으면 돼요, 펠트 하나만요? 아한한두개 정도 갖다 거기 있었는데 저 저기 피라미드 좀 털고 올게요. 저는 저거 좀 먹고 와야겠습니다 아 근데 어. 나 진짜 죽일 거 아니야 로켓 발사대 발사대 좀 먹고 와야겠어요 로켓 발사대에서 먹을 게 있었나 못깔아 한다고 하셔서 아 죄송해요 뭐, 설명을 못 드렸네요 배터 캐스팅 배터 배터리 고 퀘스트라고 치시면은 모드들 나오거든요 거기 중에서 이제 위에서 3개 다 까시면 돼요 그뭐 컬스 모드팩에 모드 추가로 넣는 방법은 아시죠 아 진짜 이렇게 유리로 했구나 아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유리로 저이요안 보인다 슬슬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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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없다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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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엔더? 다. 잠시만요 저희 집 불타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버릴 거니까 세상에 진짜 안전한 어, 집이 없네.